전국 빵빵 노래자랑!
빵빵빵빵빵빵빵 빠라빵빵빵빵빵빵빵.
빵빵빵빵빵빵 빠람빵빵빵빵빵빵
실로폰 안 쳐봤지?
안 쳐봤어요.
오랜만에 치는 것 같다 너.
이거 초등학교 때 쳐보고 안 쳐본 것 같은데?
도미솔도
도미솔 도미솔 랄랄라 솔 파파파
랄랄라 솔 파파파 미미미 렐렐레 도. 오, 이건 좀 하는데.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쳐봤어요, 어렸을 때.
오, 좋아요.
네.
예. 자,
이거 왜 저 갑자기 저줬어? 형이 치지 그냥.
어? 아, 내가 나도 잘 못 치겠더라고. 그래서 너 준 거야.
네. 어, 어렵네요.
자, 네, 그렇습니다.
자, 오늘 이제 세 번째 시간이죠.
정책 노래방 오늘 세 번째 시간인데요.
아, 또 오늘 어떤 독특한 분이 오는지 좀 기대가 됩니다.
네. 자, 그럼 세 번째 게스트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우리 낯익은 얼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아시는 분이에요?
아, 저랑 저랑은 친구 사이입니다.
네, 동갑
친구예요?
예, 저랑은 친구 사이고 오래 오래전부터 알고 있던 친한 사, 친구 사이고.
친구. 예, 예.
네.
아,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직접. 예.
네, 안녕하세요. 어, 스포츠 칼럼니스트로 일하고 있고요. 현재 어, 스포츠 언론 매체인 스포츠니어스 대표를 맡고 있는 김현회입니다. 반갑습니다.
오, 반갑습니다.
어. 예.
아니, 근데 저는 처음 들어본 단어인데 스포츠니어스가 뭐, 뭐 하는 곳이에요?
아, 제가 이제 한 이 년 전에 만든 신생 언론 매체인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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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포츠에 관련된 어, 여러분들이 많이 이제 모르는 그런 이야기들이라든가 뭐
네.
네.
정책들을 이제
네.
정책까지도요?
예, 정말 보도하는 스포츠계의 케이티비 같은 예,
정책이요? 정책까지?
아.
그런 매체. 저는 케이티비를 예전까지는 오 초 이상 못 보는 방송인 줄 알았어요.
네.
근데 그 이후에 이제 뭐 필리버스터를 통해서
예. 네, 네.
네.
어, 필리버스터. 아, 역시.
필리버스터 할 때 저 많이 봤어요. 예, 왜냐면 케이티비가 계속 방송을 해주잖아요.
예, 예. 저도 많이 봤어요. 네, 네.
네.
그걸 보면서 이제 이, 이 채널을 잘 알게 됐고
네. 네.
네.
이런 정말 좋은 프로가 있다고 그래서 정책 이야기를 한다고 해서 네?
네.
여기 아니에요?
필리버스터는 국회 방송이죠.
아, 그래요?
김현회 씨가 되게 아는 척하네요.
예. 예. <laughs> 어.
앞으로 우리 오 초 이상은 봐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네, 네.
아, 정말 이런 뭐 좋은 프로가 있어서 저는 앞으로 계속 보겠습니다.
네. 케이티비가 지금 상당히 바뀌고 있거든요. 아주 젊고 신선하게.
네.
예, 김현회 씨도 조만간 케이티비에서 또 한자리 하시겠네요.
네. 네.
네.
<laughs>
자, 그리고 그러면 우리 현애 씨가 나왔는데 스포츠 말고도 일반 정책에 대해서도 우리 현애 씨 좀 많이 알고 계신가요?
네. 네. 아, 제가 사실은 몰랐던 부분도 있는데 좀 공부도 요새 좀 많이 했고,
네. 네.
네.
예, 그래서 오늘은 스포츠 정책이 아니라 좀 다른 정책을 한번, 예, 가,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어. 어떤 정책을 준비하셨죠?
제가 여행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여행.
그래서 고등학교 때도 부모님 허락을 받지 않고 한 일주일 정도 여행을 가고.
어. 네. 오.
예.
그건 가출 아닌가요?
<laughs> 예, 예, 예.
부모님 허락을 안 받고 일주일 나가면 가출이지. 그게 어떻게 여행이야?
가출. 그 저는 여행이라고 생각했는데 부모님들은 그 가출이라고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예. 네, 그렇죠.
음.
연락을 하고 갔어야죠, 여행 갈 거면.
예. 네, 예, 예.
예.
그래서 그 이후에도 이제 여행을 좋아해서 오늘 여행에 관련된 좀 새로운 정책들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좀 준비해왔습니다.
어. 어. 어, 그럼 오늘 어떤 정책이죠? 어, 잠깐.
다 아는 건 줄 알았는데 다 보고 하시는 거 아니에요?
어, 어.
<laughs> 예, 예.
아, 다 보고 하는 거네요? 네. 예.
<laughs> 예, 저도 오면서 좀 공부를 하고 와서 예, 예, 이천십팔 년에 이제 바뀐 여행 제도가 있어서 제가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네. 네. 아, 그러면 아니요. 그냥, 그냥, 뭐, 예. 아,
그래서
네.
그렇습니까?
오늘은 좀 오엑스 퀴즈로 예,
네.
네, 네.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네.
오. 아, 본인이 또 오엑스 퀴즈 준비했어요? 아, 오늘 본인이 진행을 다 하시네요. 어, 예.
<laughs> 아, 가운데 앉으니까 약간 좀 이렇게 진행병이 좀 생기네요.
어. 네, 그럼 진행해 보시죠.
네.
네.
근데 일단 뭐 망치 같은 게 좀 있어야 되잖아요.
어, 어 여기 밑에 밑에 있는.
이런 거 예, 원래 이런 거 하다 보면은 막 뿅망치 가지고 하잖아요.
네. 네.
근데 저희는 오늘 준비를 망치를 <laughs> 예.
네, 네. 네. 아, 아니, 아니 저기요, 김현회 씨, 김현회 씨.
예, 예.
자, 그럼 어떤 오엑스 퀴즈가 준비되어 있습니까?
예, 그럼 제가 이제 오엑스 퀴즈를 해서 여러분들이 틀리면 예, 뿅망치로 이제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어, 너 뭔가 화가 단단히 나신 것 같은데.
<laughs> 네.
네.
첫 번째 문제입니다.
네.
네.
여권에 영문 이름은 수정할 수 있다, 없다.
영문 이름? 하나, 둘, 셋. 없지. 어떻게.
자,
영문 이름 어떻게 쑥 수정을 해?
아니 가서 바꾸면 되죠. 여권 만드는 데 가서.
원래 안 돼.
지금까지 안 됐죠. 그런데 이번에 바뀌었습니다.
아, 진짜요?
네, 네.
여권 이름은 딱 한 번 변경 가능합니다.
보안 검색대에서 적발된 기내 반, 반입 금지 품목을 집까지 택배로 보내준다.
하나, 둘, 셋. 에이.
자, 둘 다 틀렸습니다.
아. 야, 아니 걸린 걸 왜 줘? 걸린 건 뺏겨야지.
이제는 반입 금지 물품도 보관 및 택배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아, 그러면은 이제 들어갈 때 이 뺏겼던 물건을
그렇죠.
예.
공항에 다시 집으로 되돌려 주는구나.
네, 네, 그렇죠.
아.
뺏겼다고 표현하지 맙시다. 오케이. 네.
예. 근데 뭐, 뭐.
그게 근데 솔직히 너무 뺏어갔어요.
<laughs> 라이터 이런 거 많이 뺏겼죠?
너 화장품, 어,
예, 많이.
예, 예.
라이터, 스프레이
그래서
예, 그렇죠.
이런 것들 많이 뺏기죠.
예.
맞아. 그 안에서 그 저 그것도 많이 뺏겼는데 아이스 아메리카노 들어.
예.
그거는 안 됩니다. <laughs> 자, 안 돼.
그, 그 음료.
그거 다시 안 다시 안 보내주나 집으로?
그 왜냐면 그러면
<laughs>
예.
아이스가 아니라 그거 따뜻하게 보잖아.
예.
그러면 핫 핫이 되거든.
훼손돼서 보내줄 수 있고.
예.
네.
핫 아메리카노 거니까 더워져서.
<laughs> 그래서 야, 자, 이제 그럼 마지막 문제인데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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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사진 하나 준비했어요.
네.
오, 뭐 준비 많이 하셨네요 오늘.
네.
예.
<laughs> 저한테 롤을 많이 줬습니다, 오늘.
아니 우리 우리 자꾸 자리 뺏으려고 그런 것 같은데. 어, 오케이.
<laughs> 예. 어, 이 사진 중 오른쪽이 맞다면 O, 왼쪽이 맞다면 X를
네. 네.
네, 알겠습니다.
해주시면 됩니다. 자, 사진입니다.
네.
자, 여권 사진이에요.
네.
네.
자, 하나, 둘, 셋.
오른쪽, 왼쪽, 오케이.
네.
자, 하나, 오른쪽은 O, 왼쪽은 X.
네, 네.
하나, 둘, 셋. 아, 이거 뻔한 거 아니야, 이거는?
이거는 너무 쉽다.
네.
이건 나.
자, 이거는, 아, 애매한데.
네. 뻔한 거 아니야?
자, 살짝 시켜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아, 왜, 왜? 왜요?
예, 이제는 이게 둘 다 됩니다.
뭐가 돌려? 어? 둘 다 된다고요? 당연히.
네네네네.
여권 사진의 규격 의무 조항은 올 일월부터 바뀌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김현회 씨가 개사를 또 준비해 오셨죠?
예. 네, 준비해왔습니다.
지금 준비했던 그 오엑스 퀴즈와 관련된 어떤 제도들에 대해서 개사를 준비해 오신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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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제목이 뭐죠?
저는 에이치오티의 캔디를 준비했습니다.
아, 캔디 좋죠. 요즘 전국을 강타한 노래죠.
캔디라죠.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정말 춤이랑 노래를 한꺼번에 같이.
제가 한번 여기 왜냐면은 너무 앉아서 부르시더라고요.
네. 네네.
신나게 한번 나, 앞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아, 저는 근데 앉아서 춤을 안 추는 이유가 몸치예요.
예. 예.
그래서 모든 춤을 아예 못 춰요.
예.
아,
네.
그럼 뒤에서 우리는 탬버린 흔들죠?
네, 탬버린 흔들어
어, 오케이, 오케이.
네네, 탬버린
주시고 한번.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흔들겠어요. 네.
자, 그럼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여름 휴가를 위해 여권 사진 찍어 양쪽 귀 안 보여도 돼. 불태안경도 돼. 제복금보 가발도 장신구도 돼. 국민의 편의 증진 위해 노력해. 영문 여권 이름 수정도 가능해졌어. 미성년자 성인이 되면 한번 영문 이름 바꿀 수 있게 됐어요. 기회는 오직 한 번뿐이 신중히. 다 같이 여행을 떠나요. 휴가를 떠나요. 기내바지 끝 시즌 물건 이제 버리지 마. 여행이 끝나면 찾아가 보관도 택배도 가능해. 보기 마요 내 물건 육백 달러 이상 결제 시 관세청 통보 되니 세관 신고 성실하게 열심히 일한 자 떠나자. 달라진 여행제 휴가 가기 전에 체크해. 자, 여기까지. 아하.
야, 진짜.
네.
어, 근데 엄청 진짜 이렇게 열심히 할 줄 몰랐어요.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근데 하나도 안 들렸어요, 메시지가.
춤에
자막으로 나가지 않았나요?
네? 자막은
예,
자막으로 나갈게요.
나가죠. 자막은
자막으로 나갈게요.
예,
나가는데 귀에 안
잘 나가죠. 예.
예, 예, 예,
꽂혔어요.
예, 귀에는 안 들리는데 여기는 약간 퍼, 퍼포먼스 쪽으로, 퍼포먼스
귀에, 아, 귀 하나도 안 꽂혔어요. 네.
예, 예, 예.
쪽으로 어, 이 개사에서 이렇게 노래를 불러본 소감이 어때요?
아, 다음에 또 한번 기회가 된다면 제가 레파, 레퍼토리 몇 개 있거든요.
네. 예, 레퍼토리 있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또 기회가 된다면 또 신나는 우리 또 댄스곡으로 몇 번 한번 또 이렇게 준비를 해보도록
네. 네.
네, 오늘 또 어쨌든 제가 채점을 해야 되잖아요.
하겠습니다.
네.
네.
채점하시는 겁니까?
채점이 있나요? 있나요, 여기?
어, 이게 탈락인지 아닌지
맞아요.
네.
채점하겠습니다.
네.
김현회 씨의 노래는
네. 아, 아, 감사합니다.
애매, 애매했어요.
애매했어. 애매해서
애매했어요.
<laughs>
딩동댕 땡을 했네.
애매했어요. 네, 마지막 땡인데
아, 예.
아, 약간 애매해.
아,
애매해서.
나 현애 씨 한 번 더 나와야 될 것 같아.
네.
예. 뭐, 여러 개 레퍼토리 있습니다.
네, 레퍼토리 많으니까요. 우리 작가님 다시 한번 섭외 전화 주시고요.
예.
우리 김현회 씨는 다음에 한번 꼭 다시 모셔가지고 또
어, 예.
네.
새로운 또 정책도 들어보는 거 재밌을 것 같아요.
예.
네.
근데 뭐 이렇게 좀 마무리하는 의미로 사행시 한번.
네.
갑자기?
<laughs> 그런 걸로 좀 마무리해야 되지 않나요?
사행시.
좀 깔끔하게?
어, 사행시. 그럼 오늘 진행을 하시려고 그러지?
아, 가운데 있으니까 좀 이렇게 되네요.
아, 가운데
혹시
예.
있으니까.
에코빵빵으로 준비하셨나요?
아니요, 여행제도. 좀 어떤가요? 왜냐면 오늘 여행제도 얘기를
여행제도.
네.
했으니까.
네.
자, 생각할 시간 없이 한번 자, 가겠습니다, 먼저.
자, 어, 창희 씨부터.
나부터, 아!
<laughs> 자, 여,
여행을 가십니까?
행,
행복한 여행을 가고 싶으십니까?
제,
제가
도.
도와드리겠습니다. 에코빵빵 정책 노래방 빵빵! 어때요? 그냥, 그냥 썼어.
네, 썼어.
자, 그러면 우리 진호 씨의 어떤
저 이런 거 진짜 못하네. 여, 여,
여,
여름이니까 행복을 찾기 위해 여행을 가시죠.
행, 제,
제부도 어떠세요?
도.
도미에 한 접시 먹고 오죠.
아, 예. 예, 예.
오케이! 자, 그럼 우리 김현회 씨도 한번 해보시죠.
아, 저도요?
예. 여,
여행을, 여행을 떠나면서
네.
네.
행,
행복하려면.
아니, 써놨네 여기.
제. 아, 뭐야!
아니, 써갖고 왔는데 지금 막 즉흥으로 하는 것처럼.
나, 야.
막 여기 써놨네. 아, 써놨어. 아.
아, 써놨네! 아니, 그냥 에코빵빵으로 해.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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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아, 그래요?
에,
에코빵빵 정책 노래방이
코,
코,
코인 노래방보다 재밌네요.
빵,
빵,
빵빵한 에코와
빵.
빵.
빵빵한 정보를 주잖아요. 네.
오.
아, 아, 저거 온 거보다는 안 돼?
네. 저거 한번 읽어볼게요, 제가.
어, 자, 자, 자.
야, 어쨌든 오늘 나와서 또 이게 춤까지 추시느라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또 저, 좋은 전, 정책 정보로 저희를 또 어, 많이 알려주고 가시네요.
네. 네. 네.
네.
이상 우리 또 김현회 칼럼니스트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이제 저희는 다음 코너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에코빵빵 정책 노래방 네 번째 코너.
네, 여러분의 오감을 만족시켜드립니다.
에코빵빵 디너쇼!
디너쇼! 자, 오늘 디너쇼에 정말 잘 어울리는 분이 찾아오셨습니다.
네.
바로 울랄라 세션의 박승일 씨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승일!
예, 박승일, 박승일.
박승일! 아, 박승일 씨 나오셨습니다.
네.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울랄라 세션의 리더 박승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우!
아, 리더분.
네.
아니, 이 주 전에 또 울랄라 세션에 하준석 씨가 다녀왔어요.
네, 예, 봤어요.
근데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혹시 뭐라고 안 하시나요?
좀 되게 유익하고 예, 또 좋은 프로인 것 같다.
네.
특히 또 이제 두 분께서 워낙 또 편안하게
네. 네.
네.
해주시고 또 재밌게 진행을 해주셔서 예.
아니, 그날 하준석 씨가 저희 귀 고막을 다 찍, 찍고 가셨어요.
네,
아, 예.
어, 엠씨 더
그
<laughs>
맥스의 어디에도를 또 개사해서 예.
노를 예.
아.
저희 싹 다 찍고 갔거든요. 그래서
일오칠칠 천번
이로 치지 칠천.
아, 이,
아, 아니. 자,
아, 일오칠칠 천사 전화를 걸어 일육공공 천사.
박승일의 다시 쓰는 프로필 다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저희가. 네.
아, 이거 사진을 사진 아 이게 저 저는 몰랐어요.
어, 사, 이거 박효신 씨 아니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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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지도 몰랐어요. 이게
어, 근데 이 각도 감독님 여기서 찍어주면 안 돼요?
어, 근데
와.
어, 이렇게 찍어주세요.
되게 여기가 잘 나오는데.
이렇게 부각으로 해가지고 해서 예,
예.
아우, 큰일 났네 이거.
어, 오, 사진 멋있네요.
와.
오, 예.
너무 너무 같네.
자, 그러면 박승일, 네.
자, 일단 본명 박승일, 소속 울랄라 세션.
네.
자, 그다음 가로 뭔가요?
자, 여기.
네.
네.
요건 뭐죠? 아, 또, 또, 자, 네, 붙어 있으니까 떼어볼게요.
띄워볼, 어, 띄워볼까요?
네. 뭐죠, 이거는? <laughs> 이거 뭐예요?
아, 맡은 포지션.
아.
아, 자,
아.
자, 울랄라 세션에
자, 울랄라 세션 속 자, 포지션은
네.
네.
자, 첫 번째 뭐 보기 드릴게요.
네. 네.
외모 담당, 아니면 연장자 담당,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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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 군기반장.
오.
아니면 다른 거 뭐 또 아니요,
그러니까 보기 중에 골라야 되는 거죠?
아니요, 아니요.
보기
본인,
보기 이거는 보기만
중에.
본인이, 본인이 쓰는 거예요.
있고요. 네.
그러니까 그렇다.
어.
이런 거죠.
약간은 어른아이 담당인 것 같아요.
어른아이,
예,
어른아이.
어른아이,
예.
아, 네.
옆에서 막 멤버들이 챙겨줘야 되고, 막 신경
어른아이, 어.
아, 겉으로 볼 때는 그냥 정말 어른 같고 성격도 그런데
써줘야 되고.
예.
그게 아니죠.
알고 보면 이제 뭐 되게
예, 예,
아이같이 여린 마음이 있고,
네.
예, 약간 예, 그런 것 같아요.
어.
그러면은 그거 쓰시죠. 어른.
어른아이.
네. 아까 아니, 파란색으로 쓰시죠.
예.
그거 빨간 건 죽은 사람 쓰는 거야.
아니, 이름, 이름 안 쓰면 돼요.
네?
이름 안 쓰면 죽은 거 아니에요.
이거 이걸로.
아이, 네. 썼어요.
프로필 요점 정리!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요.
이제 박승일 씨 노래를 좀 한번 들어보긴 해야 되는데.
네, 오늘 선곡한 노래가 어떤
음.
네.
노래인가요?
그 뭐 한창 진짜 많이 지금도 많이 사람들이 많이 부르고 좋아하는 노래인데요.
네.
네.
장덕철
아, 장덕철 씨.
네.
예, 그날처럼이라는 노래.
예. 그 장덕철 씨가 팀이잖아요.
네.
예, 맞아요.
장씨, 덕씨, 철씨.
예. 그 이름
장씨, 덕씨, 철씨예요?
예.
각자 이름 안에 뭐 성 하나 따고 가운데 이름 따고.
이름에 하나. 예. 그러니까.
철씨가 있나 근데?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남승호야. 어떻게 보면 남승호 이렇게 하나씩 이런 느낌으로.
예, 그, 그런 식으로. 예.
그 철씨는 없잖아, 성수.
아니, 철씨는 아니고
그러니까 예,
아, 이름에 철이 들어간다고.
아, 철이 들어간
예, 예. 한
아,
거지.
글자씩 이렇게 따서.
예. 남승호, 장덕철 이런 느낌처럼. 앞으로 지금 정책을 또 개사해서 불러주실 거잖아요.
네.
아, 어떤 노래가 나올지 아, 벌써부터 기대됩니다.
아, 또 그리고 이 노래 노래 자체가 너무 좋기 때문에 귀에 꽂힐 것 같아요.
네.
그 개사한 노래가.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요. 오늘 어떤 정책을 준비해 오셨어요?
예. 어, 저는 탄력 순찰이라는 제도인데요.
네. 어, 탄력 순찰.
예, 국민이 직접 순찰을 희망하는 시간과 장소를 선택하는 하면 경찰이 직접 순찰 서비스를 해주는 제도입니다.
네.
아.
탄력 순찰제를 꼭 기억해 주세요.
그럼 우리가 내가 그러면 저기 오후 세 시에 오늘 오후 세 시에 저희 동네에 좀 뭔가 좀 싸한 기운이 있거든요.
탄력 순찰.
좀 순찰 좀 해주십시오.
네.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까?
그렇게 하면 되죠.
어.
예.
어, 일단 어떤 정책인지 일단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네. 네. 어, 이미 봤어요.
네, 어,
뭘 마, 만나봤는데 또 만나봐요.
만나봤어요?
<laughs> 아, 좀 만나.
난 아직 안 만났거든요. 네.
화면이랑 좀 만나서 좀 친해지고 해.
<laughs> 우리 지금 만나.
자, 화면이랑 만나서 한잔하고 하시고요.
네.
이 서비스가 생김으로 인해서 우리가 정말 안전하게 동네를 돌아다닐 수 있는
음, 음. 예.
어, 맞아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아, 요즘 또 세상이 또 좋은 일도 많지만 또 흉흉한 일도 좀 많잖아요.
예. 예.
저는 또 이렇게 특히나 이렇게 여성분들 밤에 혼자 다니는 거 굉장히 좀 이렇게 좀 걱정 많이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예.
네.
되거든요.
왜 여성분들을 걱정을 해요, 본인이?
예?
아, 근데 왜 가끔씩
<laughs> 어, 잠깐만. 어, 뭐가 떨어졌어, 지금. 바깥에 떨어졌는데.
예.
잠깐, 이거 순찰 시켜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순찰
네.
바깥에 무슨 일이 있는 것 같은데?
좀 이거 탄력 순찰제로 이거 어떻게 새둥지 좀 좀.
이렇게 우리가 무슨 일이 있을 때, 의심되는 일이 있을 때나 또 안전하지 못할 거라고 생각될 때 순찰제도를 이용하면 되겠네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자, 그럼
네.
예.
이 탄력 순찰 제도로 어떤 개사를 해야 하는지 기대되네요.
네. 그러니까 궁금한데 어떤
아.
네.
계산 어디, 어디에 중점을 둬서 계산하십니까?
아무래도 이제 이런 사실을, 이런 제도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이런
네. 네.
네.
모르는 거에 대한 어떤, 아, 내가 이걸 몰랐지?
네.
어.
이런 안타까움을 안고 이런 정말 좋은 제도가
네.
네. 네.
있구나라는 어떤 그런, 아, 나 이제서야 알았어 하는 어떤 안타까움을 호소하는.
<laughs> 아, 호소력 짙은 노래를 불러주시겠다라는 그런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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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얘기시죠?
자, 그럼 일단 들어보죠, 일단은.
네. 네, 그러면 창열의 스케치북 우리 박승일 씨의 장덕철의 그날처럼 개사 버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서웠던 귀갓길 가로등이 있다지만 그땐 내가 조금 더 달력 순찰제 알았더라면 순찰이 망시관과 지역을 선택해보고 가까운 경찰서나 어플 통해 요청해 탄력 순찰제가 있어서 범죄 예방과 안전 확보 주민들의 관심으로 좋은 동네 만나 안전하게 모두 이젠 웃을 수 있길 탄력 순찰제를 요청해줘.
아, 네, 잘 들었어요. 아, 진짜 준석 씨에 이어서 또 저희의 고막을 또 이렇게 흔들어 주셨어요.
와! 어, 또 병원 가야겠네, 우리 또.
네.
아, 고막이 다 찢어졌습니다, 정말로.
아니, 되게 귀에 꽂혀요.
네. 네.
네. 저, 저.
노래 해보니까 어떠세요?
어, 일단은 재밌어요. 근데 사실 뭐 이런 이런 제도를 제도가 있다라는 어떤 안도감도 있고 어, 이런 제도를 통해서 내가 노래를 또 많은 분들에게 또 전달을 해드릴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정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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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좋은 일인 것 같아요.
네.
예, 정말 좋은 프로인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노래 가사 중에서 어디가 가장 포인트인가요?
예.
저는 개인적으로 좋은 동네 만나 안전하기가 아주 잘
아, 좋은 동네 만나 안전하게.
예,
들리더라고요. 예.
네.
근데 이제 가장 중요시 여겨야 될 부분은 탄력 순찰제를 요청해줘.
네. 아, 달려, 요청을 해야 오는 거니까.
예, 이걸 예, 사실 요청을 해야 되거든요.
예.
이게 신청을 해야만 이게 이제 또 순찰이 되는 거기
네.
오, 근데
때문에.
그럼 여기 같이 불러볼까요, 우리?
이, 이 노래가 이 개사한 가사랑 너무 잘 어울려요. 이 멜로디랑 한번 불러볼까요?
그러니까. 네.
네.
우리 어,
뒤에 마지막 요거 한 소절만 부를까요? 탄력 순찰제를 이용해줘라고 하는 거.
네, 네.
네.
아니면, 아니면 뭐 진호 씨 뭐 하고 싶은 거 있어요?
제가 여기 두, 두 줄 부를게요.
어디요?
여기 달력.
어, 많이 부르라고요?
탄력 순.
그 다음에 창희 씨가 여기 두 줄.
네.
그 다음에 승일 씨가 여기 마지막 두 줄.
오케이, 두 줄.
네, 네.
셋이 한번.
네, 불러볼게요.
자.
네.
탄력순찰제가 있어서 범죄 예방과 안전 확보.
주민들의 관심으로 좋은 동네 만나 안전하길.
모두 이젠 웃을 수 있길 탄력 순찰제를 요청해줘.
오!
네, 아.
오, 남승호!
남승호, 남승호.
탄력순찰제는 신청이 필수! 잊지 마세요.
나 목이.
오늘 오늘 노래들이 저희에게 좀 힘든 노래들이었어요.
네. 네. 자, 우리 승일 씨.
네.
오늘 디너쇼 어떠셨습니까?
어, 일단 너무 좀 이런 제도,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네. 네.
네.
이런 것들을 알아가게 되고 또 이제 두 분을 만나서
네.
네.
일단 너무 기분이 좋았고요.
아.
네.
예, 또 이런 거를 통해서 또 많은 대중분들한테 또 알려드리는 어떤
그쵸.
네.
이거야말로 음악으로 치유해 주는 거죠.
기회를 갖는 것 같아서 네네 맞습니다.
그쵸.
예.
네.
그래서 저 울랄라 세션한테 딱 좋은 프로가 아닌가.
네.
예.
네.
아, 맞아요. 네.
정말 기분 좋게 하고 가는 것 같아요. 예.
네. 지금 울랄라세션 두 분 나오셨거든요. 몇 분 남았죠?
네. 이제 두 명이 남았죠.
남았죠? <laughs> 예, 두 분.
예, 두 명이 남았죠. 예.
네, 두 분 또 조만간 여기서 뵙겠습니다.
예.
아, 그럼 오늘은 끝으로 끝인사를 우리 또 박승일 씨랑 같이 끝인사
네. 네. 네.
네.
한번 하겠습니다.
네.
네. 빵빵한 에코를 원하시나요?
빵빵한 마이크를 원하시나요? 어, 승희 씨.
아, 대, 대, 대본 안 주셨.
저는 승희 씨, 마, 마, 맨 마지막 거, 맨 마지막 거.
빵빵한 에코를 원하시나요?
빵빵한 마이크를 원하시나요?
그렇다면 여기 에코빵빵 정책 노래방에 와보세요.
다음 주에도 에코빵빵 정책 노래방 마이크는 빵빵하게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정책이 에코빵빵 정책 노래방 빵빵!
음악이 된다. 정책 노래방 노래방 빵빵 빵빵. 진짜 안 맞네.
아유, 이거를.
네.